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Overdrive TV에서 제공하는 최신 국방기술과 미래 무기 시스템 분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Overdrive TV는 전 세계의 항공 우주방위 기술을 깊이 있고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채널로서 단순한 뉴스 전달을 넘어 기술적 배경, 전략적 의미 그리고 미래 전장의 변화를 함께 분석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에 등장한 유도 로켓 시스템 CGR-080 미사일에 대해 전반적인 리뷰와 함께 세부 사양 그리고 핵심 기능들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CGR-080은 차세대 정밀 타격을 목적으로 개발된 유도 로켓으로 기존 비유도 로켓의 한계를 극복하고 미사일과 로켓의 중간 영역을 정교하게 채우는 무기 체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비용 효율성과 정밀도를 동시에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설계되었으며 다양한 전장 환경에서 유연하게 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CGR-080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모듈화 설계입니다. 발사 플랫폼, 유도 장치, 탄두 구성을 임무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 단일 무기 체계로도 대전차, 대보병, 제한적 시설 타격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2m급으로 분류되며 직경은 80mm급 로켓 규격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 기존 로켓 발사기와의 호환성도 고려되었습니다. 중량은 탄두 구성에 따라 달라지지만 평균적으로 병력 운용과 차량 탑재 모두에 적합한 수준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추진 방식은 고체 연료 로켓 모터를 사용하며 안정적인 추력을 통해 비행 중 속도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최대 사거리는 약 8km에서 10km 범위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전술적 안전거리를 확보하면서도 효과적인 정밀 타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유도 방식은 복합 유도 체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관성 항법 장치와 위성 항법 보정을 결합한 방식이 사용되며 일부 버전에서는 반능동 레이저 유도 옵션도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이동 표적이나 엄폐물 뒤의 표적에 대해서도 높은 명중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CP 원형 공산 오차는 수미터 이내로 평가되며 이는 기존 비유도 로켓과 비교했을 때 획기적인 정확도 향상입니다. 이러한 정밀성은 민간 피해를 최소화하고 제한된 교전 환경에서 선택적 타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탄두는 고폭 파편형, 성형작약형, 다목적 관통형 등으로 구성할 수 있으며 임무 성격에 맞춰 신속히 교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형작약 탄두는 경장갑 차량과 방어 진지에 효과적이며 고폭 파편형은 보병 밀집 지역에서 큰 억제 효과를 발휘합니다. 신관 또한 접촉 신관, 지연 신관, 근접 신관 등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여 목표물 특성에 맞는 최적의 폭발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CGR-080의 전자장비는 최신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기반으로 하여 발사 전 표적 좌표 입력과 임무 데이터 업로드가 간편합니다. 네트워크 중심전 환경을 고려해 전술 데이터 링크와의 연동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무인기 전방 관측 장비, 지상 레이더 등 다양한 센서로부터 표적 정보를 받아 신속하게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발사 플랫폼 측면에서 CGR-080은 삼각대 기반 휴대용 발사기, 차량 탑재형 다연장 발사기, 함정이나 고정 진지용 발사대 등 폭넓은 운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경전술 차량에 탑재된 다연장 발사 시스템은 신속한 전개와 이탈이 가능해 생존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발사 준비 시간은 짧게는 수분 이내로 평가되며 이는 급변하는 전장에서 빠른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운용 인원도 최소화되어 소규모 부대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CGR-080의 개발 배경에는 현대 전장의 변화가 크게 작용했습니다. 고가의 대형 유도 미사일은 강력하지만 비용과 수량 면에서 제약이 있으며 비유도 로켓은 저렴하지만 정확도가 낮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CGR-080은 이 두 영역 사이에서 합리적인 비용으로 높은 정밀도를 제공함으로써 전술적 선택지를 넓혀줍니다. 특히 비대칭 전력 상황이나 도시 전투 환경에서 이러한 무기 체계의 가치는 더욱 커집니다. 방어 측면에서 CGR-080은 비행 프로파일 Overdrive TV에서 전세계 최신 국방기술과 미래 무기 시스템 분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Overdrive TV입니다. 이 채널은 항공 우주방위 기술과 차세대 군사무기를 쉽고 깊이 있게 소개하는 전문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에 공개된 차세대 유도 로켓 시스템 CGR-080 미사일에 대해 리뷰, 사양 그리고 핵심 기능을 간단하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CGR-080은 기존 비유도 로켓의 한계를 극복하고 미사일 수준의 정밀도를 제공하기 위해 개발된 유도 로켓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CGR-080은 80mm급 로켓 기반으로 설계되어 기존 발사 플랫폼과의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전체 크기는 비교적 컴팩트하지만 내부에는 최신 유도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최대 사거리는 약 8에서 10km로 전술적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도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이 미사일의 핵심은 복합 유도 방식입니다. 관성 항법과 위성 항법을 결합해 비행 중에도 목표를 정밀하게 추적하며 일부 버전에서는 레이저 유도까지 지원해 이동 표적이나 엄폐된 목표물에도 높은 명중률을 보입니다. 원형 공산 오차는 수미터 이내로 알려져 있어 도시 전투나 제한적 교전 환경에서도 효과적입니다. 탄두 구성 또한 매우 유연합니다. 고폭 파편형, 성형작약형, 다목적 관통형 등 임무에 따라 선택할 수 있으며 경장갑 차량, 보병 진지 시설 타격까지 폭넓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신관 역시 접촉, 지연, 근접 방식으로 설정이 가능해 작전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CGR-080은 휴대용 발사기, 차량 탑재형 다연장 발사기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운용할 수 있으며 발사 준비 시간도 짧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특히 무인기와 연동한 표적 공유 능력은 현대 네트워크 중심전 환경에 매우 적합합니다. 물론 한계도 존재합니다. 대형 장거리 미사일에 비해 사거리는 짧고 강력한 전자전에 노출될 경우 유도 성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용 효율성과 운용 유연성을 고려하면 CGR-080은 현대 전장에서 매우 실용적인 무기 체계라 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유도 로켓 CGR-080은 정밀도, 기동성 그리고 경제성을 모두 갖춘 차세대 전술 타격 수단입니다. Overdrive TV는 앞으로도 이러한 최신 무기 시스템을 계속해서 분석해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Overdrive TV와 함께 미래 전장의 변화를 계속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